I just wanna feel it down through. Don't know why I feel it all loose. I'm a deep inside. Don't know why I'm feeling fine. We come true, but I don't know why I'm in inside. We can through all the night.
안녕하세요, 아이미입니다. 이번에 소개할 곳은 김천에 위치한 외입석지입니다. 차량 주차장은 따로 없어 마을 입구 또는 주변에 주차해야 해요. 조용한 마을에 위치한 외입석지는 작은 못에 벚꽃나무가 많지는 않지만 수령이 오래된 나무들로 풍성한 벚꽃잎을 볼 수 있고 특히 물에 반영된 벚꽃나무들의 아름다운 모습을 볼 수 있어 좋습니다. 아직 덜 알려진 장소답게 가볍게 산책하고 사진 찍기 좋은 장소로 추천드려요.